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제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는 KCBS 초대석 진행의 김희영입니다. 먼저 오늘 나오신 397번째 초대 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합창단 신춘자라고 합니다.
네, 지휘자 박근배입니다.
네, 제10회 정기공연 준비에 여념이 없으신 우리 시카고 어머니 합창단 단장 신춘자 권사님과 지휘자 박근배 장로님 나오셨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한 1년 만에 다시 뵙는 것 같아요. 그죠? 그동안 연습 많이 하신다는 소식 듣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과 인사 먼저 나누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니 합창단을 이쁘게 봐주시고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시면은 대환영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이 시간 함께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합창단의 제10회 공연 이번에 아주 크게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벌써 우리 동포사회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어떤 내용으로 준비하고 계시는지 우리 기독교 방송에게 청취자들에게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네, 어머니의 삶은 숙제가 아닌 축제이다라는 주제로 이번에 제10회 정기 연주회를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머니 하면 한국 어머니는 항상 양보하고 또 말씀하고 싶은 말씀 못하고 이런 그런 어머니가 또 좋은 어머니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너무 지금 남아있는 연세 드셔서 남아있는 것은 병주머니 아닙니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를 축제로 산화시켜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지휘자님 말씀 맞다나 어머니 삶 속에서 어머니 삶 속에 있는 숙제가 아니고 축제다 이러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저희는 정말 축제로 축제의 열기로서 10회를 지금 장식하려고 합니다.
네.
많은 애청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이 오셔서 우리 연습한 결과를 좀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어머니의 삶은 숙제가 아닌 축제라는 타이틀로 오는 7월 28일, 7월 마지막 주일 오후 5시에 스코키 퍼포밍 아트 센터, 요즘은 이 퍼포밍 아트 센터 이름이 조금 길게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퍼포밍 아트 센터라고 해야 여러분들이 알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준비하신 대공연의 막을 여시는군요. 정말 기대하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대규모 공연에서 과연 어떤 곡들이 연주될까요? 우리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에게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장로님?
네, 저희가 준비한 곡은 15곡 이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상이라는 것은 박수가 많이 나오면은 앵콜도 준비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laughs> 네네.
어머니 합창단에서 네 가지 장르에서 저희가 선곡을 했는데 한국 가곡, 성가곡, 가요, 뮤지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이디 싱어즈에서는 한국 가곡과 오페라 아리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초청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국 가곡에는 정말 아름다운 곡들, 또 가사가 와닿는 가사 참 많습니다. 저희 어머님들이 연습을 하면서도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한 가지 그 가사를 소개를 하자면은 저희 한국 가곡에 삶의 여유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네.
좋은 날 추억 한 자락 내줄 수 있는 사람, 바람 좋은 날 그 바람 같이 쏘일 수 있는 사람, 따끈한 찻잔을 앞에 놓고 설탕 넣고 내 잔까지 저어줄 수 있는 사람, 눈물 나도록 고마운 그 사람, 그 사람 하나면 좋겠네. 이런 가사 너무 좋죠. 예.
네, 아주 아름다운 시 같은 가사네요. 장로님 그 곡 말고도 어떤 제목의 곡들이 연주될지 잠깐 곡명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한국 가곡의 함께 살리의 사랑, 가을날에 이런 곡들이 있고요. 성가곡 곡에서는 나의 찬양의 노래, 놀라운 사랑, 그리고 You Raise Me Up, 가요에서는 뭐 숨어오는 바람소리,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잘 아는 걸 합창으로 어레인지를 해서 그렇게 합니다.
네.
그리고 제일 마지막 클라이막스 곡으로서는 조용필이 부른 친구여를 하는데요.
네.
마지막에 아마 옛 친구가 그리워질 정도로 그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뮤지컬에서는 살짝이 없어요.
네.
그 최창권 씨가 작곡하신 예전 곡이죠. 그걸 합창으로 어레인지를 했습니다.
아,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장로님.
네.
네.
근데 우리 권사님은 이 곡들을 연습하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느낌은 이제 우리 지휘자님이 말씀하셨듯이 그냥 눈물을 흘리는 분도 계신다고 그러지만은 저는 속으로 많이 울었어요. 네.
네, 옛날 생각나셔서.
네, 옛날 생각이 많이 나죠.
네. 네.
<clears throat> 정말 세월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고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
네.
제가 70대에 들어왔는데 이제 80이 넘어서 네, 이제 뒤를 돌아보니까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네. <laughs>
이런 걸 보면은. 이런 거 부를 때마다 정말 눈물이 많이 나죠.
나고 옛날 생각하면서 그 아름다웠던 시절, 그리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그 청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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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우리가 가장 부자는 추억이 많은 사람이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그런 추억을 상기시킬 수 있는 게 음악만큼 좋은 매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그리고 또 우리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아는 곡 중에서 또 사랑의 미로 같은 거 이런 것도 얼마나 유행이었어요.
그러네요. 네.
그때 당시는.
<laughs> 네.
참 우리 지휘자님이 이번에 선곡을 잘하셨다고.
잘하셨네요.
네.
네.
매번 잘하셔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이번 공연에 그 찬조 출연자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음악가들이 어떤 곡을 연주하게 되시나요?
네. 어머니 합창단 공연에 항상 도와주시는 아버지 합창단이 있습니다.
네, 아버지 합창단.
순서가 바빠서 저희가 함께 할 수가 없을 줄 알았지만은 함께하는 아버지 합창단과 함께하는 프로를 마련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 모셔놓은 특별 출연 순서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요즘 제일 바쁜 성악가 바리톤 이상열 교수를 초청을 했습니다.
네. 아우, 유명하신 분이시네요.
예, 이분은 워낙 바쁘셔서 저희 공연 다음 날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 정도로 바쁜 분을 모시고 오셨는데 박수를 많이 치시면은 앵콜은 무한
네. 아, 그러시구나. 네.
무한정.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
야, 대단한 분도 오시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장로님.
네.
그러면 이 대규모 공연의 그 티켓을 어떻게 구매하는지를 소개해 주세요.
네.
단장님 말씀하시죠. <laughs>
우리 어머니 합창단이든지 주로 그동안에는 우리 지휘자님한테 많이들 전화를 하셨는데 전화하셔서 지휘자님한테 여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단원들이 모든 그 티켓을 나누어서 가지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단원들에게 연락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제 전화번호 630-550-2542, 아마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하시고, 네. 네. 네.
예, 여기로 전화를 하시면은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티켓 구매 안내를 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도 시카고 어머니 합창단 단장 신춘자 권사님과 지휘자 박근배 장로님 두 분과 대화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